알리익스프레스 썸머세일 AMD CPU 특가 소식 전해드립니다. 이 가격, 이 조합, 이 타이밍이면 지갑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. 자, 지금부터 AMD CPU 팔 종을 가격순으로 쭉 훑어보겠습니다. 먼저 AMD Ryzen 파이브 구천육백 X 최종가 단돈 백사십일 점 구구 달러에 Zen 파이브 아키텍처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오 점 사 기가헤르츠 boost 삼십팔 메가 게임 캐시 그리고 사 나노미터 공정까지, 게다가 통합 그래픽까지 탑재라서 그래픽카드 없이도 간단한 게임이나 작업은 거뜬히 소화합니다. 이 가격에 Zen 파이브? 이건 거의 씨피유계의 알뜰폰. 다음은 Ryzen 세븐 구천칠백 X 최종가 이백일 점 구 달러, 팔 코어 십육 스레드 오 점 오 기가헤르츠 boost 사십 메가 캐시, 역시 사 나노미터 공정의 Zen 파이브 신상입니다. 쿨러는 없지만 고성능 gaming과 멀티태스킹에 딱이죠. 세 번째로는 게이머들의 로망 Ryzen 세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팔 코어 십육 스레드에 구십육 메가 쓰리디 V캐시 오 점 영 기가헤르츠 boost 오 나노미터 공정 최종가 이백육십오 점 구구 달러로 현존 게임 성능 끝판왕이라 불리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이 CPU 달면 프레임이 춤을 춥니다. 네 번째, 가성비의 끝판왕 Ryzen 파이브 오천육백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삼 점 오 기가헤르츠 칠 나노미터 공정 삼십이 메가 캐시 팬 미포함이지만 최종가가 무려 육십사 점 구구 달러. 이 가격에 이 성능 그냥 사두세요. 두 번 사세요. 크크. 다섯 번째는 Ryzen 파이브 오천육백 G 내장 그래픽이 필요한 분께 추천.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삼 점 구 기가헤르츠 육십오 와트 십육 메가 캐시 최종가 팔십오 점 사 달러. 그래픽카드 가격에 지친 분들 이걸로 한숨 돌리세요. 여섯 번째 Ryzen 파이브 팔천육백 G Zen 파이브 기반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사 점 삼 기가헤르츠 사 나노미터 십육 메가 캐시 쿨러 없음 최종가 백이십이 점 구구 달러. 최신 내장 그래픽 성능 이 정도면 롤, 오버워치, 심지어 지티에이도 무난. 일곱 번째는 새로운 Ryzen 파이브 팔천사백 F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사 점 이 기가헤르츠 AM 파이브 소켓 최종가 오십구 점 구구 달러. 이 가격 실화입니까? 하루에 커피 한 잔씩 덜 마시면 씨피유가 생깁니다. 마지막으로 하이엔드 게이머들의 꿈 AMD Ryzen 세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 팔 코어 십육 스레드 쓰리디 V캐시 구십육 메가 오 점 이 기가헤르츠 백이십 와트 쿨러 없음 최종가 사백십육 점 구구 달러. 이건 그냥 게임 프레임이 아니라 인생 프레임을 바꿔줍니다. 정리하자면 이번 알리 썸머 세일은 가성비부터 하이엔드까지 내장 그래픽부터 쓰리디 V캐시까지 모든 라인업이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. 쿠폰과 카드 할인만 잘 챙기면 PC 업그레이드가 이렇게 쉬울 수가 없어요. 돈 아끼고 성능 챙기고 남는 건 행복뿐. CPU 바꿀 타이밍 놓치지 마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